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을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기껏해야라는 표현인데, 아, 격식체에서는 사용되지 않고 비격식체에서 사용이 되는데, 우리가 기, 기껏해야 그러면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에, 기껏해야 그럴 때 뭐, 에, not more than 있죠? Not, not more than. Not more than 나오면은 not more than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 not는 at로 바꾸고 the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at the 여기 m이니까 m은 에, m자로 붙여서 n at the most 같은 t를 붙이면 되죠. 그래서 no more than하고 달리 no more than은 겨우란 뜻이고요. 적다는 뜻이고 not more than은 n, n more, at the most 하고 같은 뜻이에요. 뭐냐면 수치를 계산할 때 이렇게 어, 미래에 대해서 얘기한다면은 여기가 나오고 어, 경계선이 이렇게 이렇게 있겠죠. 이랬을 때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얼마다 이런 거죠. 삼 개월이 아니고 뭐 오 개월쯤 된다. 이렇게 얘기할 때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가 기껏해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이해되시죠? 예. 뭐 그런 정도 하고 문장을 읽어보기로 하죠. 어. 우선 뭐 there was a 충격적인 침, 충격으로 인한 침묵이 있었다. Alright, 좋아. Hold, 억제하라 그런 거죠. 빼다 이 뜻도 있지만 억제하다. The sackcloth는 삼베옷 같은 거예요. 그리고 ashes는 이게 재인데, 그러니까 예, 사람 사람의 해골의 재를 말하는 거죠. 잠시 자, 우리 그 삼베옷이라든가 이런 거, 이 슬픔을 억제하고 슬, 슬픔은 그만두고 어? 라고 환자가 막 결국 말을 한 거죠. Trying to camouflage, 위장하는 거죠. 그의 두려움을. 아, bravado. 음. 아, 이런 거는 brave가 용감한이죠. Brave는 진짜 용기, 이거는 허세, 가짜 용기, 허세 이런 거예요. 허세로 그의 두려움을 감추고 했다 했다는 거죠. Let me hear the wretched details. 그 한심한, 비참한 그 세부적인 거 좀 말해봐라. Turning to the physician, 의사를 쳐다보면서 그는 말한 거죠. What are my chances of recovery? 내가 나을 확률은 어때? 그랬더니 that, 어, S자가 빠졌네요. 여기 오타입니다. 오타. That's just it. 에, 그게 바로 문제죠. 그게 지금 제가 고민한 거예요, 보스.
라고 펜로즈가 대답을 한 거죠. 아, 근데 이건 one of those numbers you get out of. 어, of의 흔적자리가 여기 빵꾸난 거예요. 음, 관계사 여기 생략된 거죠. 아, alive는 유사보로 붙은 거죠. 살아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수치 중에 하나가 아니어서요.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또 뭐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음, 또 침묵이 따른 거죠. How long have I got? How long do I have나 마찬가지죠. Have 피피는 have나 똑같은 거예요. 얼마나 더 내가 얼마나 남아있는데 그런 거죠. About five, maybe six months at the outside죠. On 전체 on 쓰면 안 돼요. On the outside는 어, on the outside는 아까도 얘기했죠. 아, at 써야 되겠죠. on은 겉으로는 그런 뜻이죠. 겉으로는 또는 바깥 세상에서는 그런 뜻이에요. A에 들어갈 단어는 당연히 at죠. 아유, 펜로즈 이건 지워야 되는데 제가 고유명사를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름을 찾아서 좀 적는 편이에요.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적어놓고 안 지웠네요. 블로그에서는 지우겠습니다. 에, 삼베옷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상중이나 참외의 예, 표시인 삼베옷이나 베옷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in을 붙이면 깊이 후회하여. 아, 이거 상가집에서 슬픔의 장계죠. hold, 슬픔을 억제하다 그런 거고. Camouflage, 이게 이태리 말 출신인데 위장이죠. Disguise, deceive. 에이, 이게 불어로 갖다가 이렇게 단어가 만들어진 거예요. Bravado, bravado. 요거 허세, 허장성세. Bravery는 진짜 용기고, 어, bravado는 가짜 용기로 이해하면 돼요. Have I got은 do I have나 have got은 have 같은 뜻이죠. That's just it. 여기서는 제대로 나왔네. 그게 바로 문제죠. 그가 제가 고민하고 있는 거죠. That's the exactly the problem. Precisely the issue. 문제거리죠. That's the, that's the thing I'm concerned about. 그거 제가 걱정하고 있는 거. That's I have been이죠. I am, I have been. I've been thinking about까지 붙은 거예요. 제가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 Um, I need to talk to you. 음, 관해서 제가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You only need to spend five pounds more. 어, 오 파운드만 더 써. 그러면 명령문 and가 아니라 need 같은 must 같은 거 당위문 and죠. 그러면 you can get a little good 좋은 사전 얻을 수 있어요. That's just it. 그게 문제죠. 어쩌죠? I'm afraid는 뭐 두렵게 뭘 두려워. 어쩌죠? 그게 바로 문제죠. I haven't got another five pound. 오 파운드가 더 없거든요. At the very outside가 고작 기껏해야 많아야. 또는 at most, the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At the very most, very를 넣어도 여기도 at the very outside the very를 붙이기도 해요. The traffic, 교통이 wasn't that bad. 그게 나쁘진 않았어. 그래서 I think I will only be only 여기 있지만 only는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음. 아, Very outside인 거죠. 기껏해야 오 분 늦을 거라고 생각해요. It 그것은 여기 finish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가주어가 아니고 이거는 그냥 그거 그거 그것이라는 뜻이에요. 여기 음, 가주어가 아니고 finish의 목적어가 안 나왔으니까 It took him an hour. 기껏해야 그것을 끝내는데 끝내는데 기껏해야 한 시간 걸렸다 이런 거죠. What do you think tuition will cost? 등록금은 얼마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최대 얼마 될까요? I'm on my way. 가고 있는 중이야. I'll be there in three hours. At the house. 바깥쪽으로 크게 잡아도 많아도 세 시간 후면 도착할 거야. 켄은 화가 났지만 forced himself to appear calm. 차분한 척 침착한 척 했다. 겉으로는. On the outside는 겉으로는, 바깥 세상에서 이런 뜻으로 쓰인 거죠. About five, maybe six months at the outside. 전치사 at을 써야 되겠죠. 자, 뭐 아주 간단한 건데 비격식체에서 쓰이는 거. 어, 비격식체에서 쓰이는 표현을 하나 알아본 거예요. 표현에다 갖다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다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